안녕하세요. 말탱이의 가면을 쓴 에디터 A입니다.
뽀야미의 가면을 쓴 에디터 B입니다.
오늘은 팔월에 진행된 코코포레 체험단 제품의 리뷰를 리뷰하는 시간인데요.
첫 번째 제품은 초이스랩 켈프 페이셜 트리트먼트 에센스입니다. 완도 앞바다에서 키운 다시마의 풍부한 영양 성분이 가득한 올인원 에센스라고 합니다.
누리봄님께서는 매끄러운 피부결 정돈이 되었고 피부 속까지 촉촉하게 수분감으로 가득했다고 하셨습니다.
여름철 건성 피부라면 가볍게 단독 사용하기 좋을 것 같다고 하셨네요.
개님께서는 수분감이 가득하고 흡수력이 좋다고 하셨습니다.
피부 타입이 악건성인데 에센스 하나만 사용해도 건조함이 전혀 없었다고 하셨네요.
오, 이 제품은 귀차니즘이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기 딱이겠네요.
제가 한번 써봤는데요. 여러 번 레이어링해도 피부에 잘 스며들었고 진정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용 후 윤기가 느껴졌는데 푸석한 피부가 고민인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초이스랩 전복 디엔에이 너리싱 크림입니다. 콜라겐과 미네랄이 풍부한 천연 다시마를 먹고 자란 다시마 전복을 원료로 사용한 크림이라고 합니다.
유진이님께서는 민감성 피부임에도 불구하고 트러블이나 따가움 같은 자극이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저녁에 바르고 자면 피부가 확실히 진정되었다고 하시네요.
유미님께서는 촉촉하고 향도 좋고 가벼웠다고 하셨습니다.
Water in oil 텍스처로 끈적임 없이 오래 지속된다고 하네요. 수분감 없는 푸석한 피부들에게 안성맞춤일 것 같네요.
제가 한번 써봤는데요. 바를 때 매우 산뜻했고 촉촉함이 느껴지는 제품이었고 전복 추출물의 영양감이 느껴져 만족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체험단 제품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코코포레 체험단 친구들한테도 많이 추천해주세요. 제발!